안녕하세요. 여기 의정부 초역세권에 어, 호반써밋 민간 임대 아파트 사업 승인이 십일월 이십팔일 날 나왔습니다. 이제 걱정 안 하시고 정말 좋은 자리에 아파트 정말 지금 잡으시면 정말 좋은 투자가 되실 겁니다. 가서 여기 모델하우스를 한번 구경 한번 하시죠. 가봐, 이쪽 가봐. 여기 호반 써밋이 이렇게 두 동으로 백일 동, 백이 동 두 동으로 있습니다. 육백사십육 세대고요. 어, 의정부동 사백삼십오 번지 일 호대가 이렇게 두 동이 지어집니다. 여기 의정부 여기서는 초역세권이고 가장 랜드마크가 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일 차 분양을 삼십 퍼센트 정도 했고요. 사업 승인 나온 다음에 지금 이 차 분양을 합니다. 지금부터 빠른 시간 내에 오셔서 좋은 호실 잡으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여기 밑에는 사-, 상가가 있고요. 또 커뮤니티 시설이 있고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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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실, 어, 그리고 유니트 한번 구경해 보시, 해보시기 바랍니다. 유니트. 예. 그 여기 도로를 말할까? 예. 그래 먼저요. 여기 도로가 의정부역 초역세권에 이렇게 있고요. 여기가 기고요. 어, 지금 일 호선하고 지티엑스역 초역세권이고 지금 경전철까지 지금만 해도 트리플 역세권이거든요. 그래서 위치는 아마 수도권에서 가장 좋은 위치일 겁니다. 그래서 이번 기회에 꼭 좋은 기회를 잡으시기 바랍니다. 그 유니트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어, 여기, 여기는 지금 오 구거든요. 오 구는 가장 젊은 분들이나 좀 이렇게 젊은, 그 간단하게 사실 분들도 넓고 좋아요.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음. 여기는 신발장이고요. 음, 신발장도 굉장히 넓습니다. 문짝 두 개로 돼 있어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안방이고요. 여기는 안방 화장실, 화장실이에요. 이건 베란다고요. 베란다가 이렇게 넓어서 좋아요. 음. 좋고, 또 이쪽으로 가시면 이제 음. 여기 작은 방, 네, 작은 방도 이렇게 옷장이 이렇게 있어서, 네, 드레스룸이 이렇게 있고요. 네, 좋습니다. 이게 상당히 큽니다. 넓은 침대, 더 넓은 침대 넣을 수 있고요. 여기는 이제 또 화장실, 화장실 두 개 있고요.
음. 여기는 세탁실. 예, 세탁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널찍한 세탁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주방. 예, 주방이고, 여기 냉장고 있고요. 여기 주방도 그냥 널찍하니 쓸만합니다. 이거 이십오 평 치고는 상당히 괜찮거든요. 거실이 이렇게 넓고요. 음. 음. 두 번째 방인데요. 여기도 상당히 방이 넓어요. 그리고 두 번째 방에가 이 발코니가 이렇게 크게 있어요. 이걸 상당히 좋아합니다, 사람들이. 이 발코니를. 발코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음. 거기가 두, 이 아파트 이 두 번째 방에 발코니 없거든요. 근데 이거는 발코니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좋고 다양, 다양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거실도 상당히 넓고요. 음. 어, 자리가 워낙 좋으니까 이 정도 물건 잡으시면 괜찮을 겁니다. 음. 그 다음에 이제 음. 음? 음, 여기는 팔십사 에이형이거든요. 그래서 한번 보시고, 예. 예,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으면서, 이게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어서 굉장히 양, 양쪽으로 신발장이 있어서 넓게 쓸 수가 있어요. 넓게 쓰고, 이제 이거 아주 길어가지고 역, 역서부터는 다용도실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. 다용실, 다용도실로 다 이런 거 짐도 넣어놓고 다용도실로 쓰게 돼 있어요. 여기서 양쪽이 다 다용도실이에요. 이쪽에서 신발장이고, 그 다음에 여기 주방이 이렇게 디귿자로 돼 있어서 아주 실속 있게 잘 돼 있습니다. 깊이 아주 서랍도 굉장히 이렇게 많고, 음, 여기는 음, 세탁실, 세탁기 놓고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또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쓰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. 그리고 여기, 음, 그리고 여기는 음, 냉장고, 냉장고, 김치 냉장고까지 다 있습니다. 여기 김치 냉장고까지 다 있어요. 네, 다 있고, 거실도 상당히 넓죠. 거실도 넓고요. 아주 이거 팔십사 에이는 정말 좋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방, 첫 번째 작은 방도 엄청 커요. 팔십사가 커서 이렇게 공간이 많아요. 음, 공간이 많고, 뭐 누구나 쓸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이 넓습니다. 상당히 넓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두 번째 작은 방, 두 번째 작은 방인데 이렇게 옷장이 문짝이 이렇게 세 개로 돼 있어서 많이 옷이 들어갈 수 있고, 서랍장도 이렇게 많이 있고요. 네, 돼 있습니다.
그 다음에 여기 또 화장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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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여기가 이제, 음, 여기가 이제 안방이에요. 안방 딴 데보다 여기 발코니 넓이가 상당히 넓습니다. 넓이가 넓고요. 안방도 굉장히 커요. 예. 나중에 이제 쓰시기에 넓고요. 여기는 이제 화장대면서 이렇게 서랍장이 주르르 있어서 옷도 많이 들어갈 수 있고요. 예, 여기 안에 드레스룸이 또 디귿자로 이렇게 돼 있어 갖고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. 넓어요. 디귿자로. 예, 디귿자로 굉장히 넓습니다. 음, 옷을 많이 걸 수 있어요. 음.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, 안방 화장실. 이것도 자재도 더 고급으로 잘 써 있고요. 굉장히 좋아요. 음. 어, 지금 빨리 그 좋은 기회를 잡으시고, 이거는 뭐 일반 아파트보다 더 좋은 그 조건이 많습니다. 빨리 오셔서 호실 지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건 물건 정말 좋거든요.